12월 3주차 리스트입니다. 야, 큰일났습니다. 얼마 전에 질병 덱 했는데 이번 리스트는 거의 질병 위주의 시리즈가 많습니다. 번역이 안 된 신규 기물도 좀 몇 가지 섞여있고 테스트해봤는데 뭐 덱으로 만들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고심 끝에 선정한 덱은 해삼 덱입니다. 전투를 시작하면 무작위적 셋을 맛있음 상태로 만든다고 하네요. 적이 맛있어지면 뭐가 달라지냐? 아군한테 영구 버프를 주게 되는 능력으로 변환됩니다. 뭐 영구인 건 좋은데 수치가 너무 적잖아요. 저것도 질병 취급이기 때문에 만티코어랑 같이 쓰면 하나당 88 버프를 얻어갈 수 있습니다. 겸사겸사 질병이기 때문에 흡혈박쥐 써주면 좋고요. 또 뻔하게 뭐 유니콘이나 질병에 잘 어울리는 것들 섞어가면 좋겠는데 해삼에 집중된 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해삼 2마리, 박쥐 2마리, 마지막 만티코어 이렇게 5멤버로 한번 덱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맛있다. 해삼 먹으러 갑시다. 첫 번째 판입니다. 무려 5tier, 5tier, 6tier 기물 이렇게만 써서요. 4tier 발견까지 또 참아야 됩니다. 어떻게든 적은 멤버로 버텨야 된다는 얘기고, 그래서 홍합 이걸로 좀 버텨보겠습니다. 사실은 중간에 거쳐가는 용도라면 이 트럼펫 세트 얼룩무리 타마닐이랑 물대새 아무거나 트럼펫 줄 수 있는 거 그렇게 해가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기물이 잘 뜨진 않았고요. 덤보문어 같은 것도 좋습니다. 문어가 좀 더 오래 갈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더 투자하고 서더스토마토 아주 좋죠. 선두에 설까? 아니, 두 번째 서서 이거 들깨 상대방도 쓸 거니까. 이 바나나가 저거였네. 변신이었네. 제가 좀 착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앞에 두 마리한테 몰아줍시다. 그러면 트럼펫 루트 타지 말고 3원 생쥐? 한 자리 그냥 생쥐 돌려가면서 쓸까요? 5체력 유지했습니다. 어차피 5tier까지 버텨야 되는 거면 그냥 레벨업 한번 하고 sandworm 같은 걸로 할 수도 있거든요. 야, 기가 막히다. 들깨도 합치고 sandworm은 4번 새로 고침이네요. 그러니까 싹 다 새로 고침을 쓰죠. 생쥐 같은 거 올려가고 덤버문어 올려가고 크릴새우 올려가고 해초 필요 없습니다. 양옆에 준 거죠? 턴 종료할 때 주겠네요.
다음 턴에 5tier 발견 볼 수 있죠? 이거는 생지 레벨업으로 씁시다. 크릴새우, 소세지? 나쁘지 않은데? 이 중에서 오래 갈게. 앞에 1번 타자, 3번 타자는 전투요원으로 쓸 거니까. reroll 4번을 못 채우네요, 이번 턴에. 그럼 그냥 하나 합치시다. 다음 턴부터 아마 reroll 보면서 또 새로운 투입할 김을 찾아야 될 것 같고. 좋아요. 4tier에 5tier 발견. 아, 원하는 게 뜨진 않았습니다. 니알라. 니알라 그냥 성능 좋죠. 이거는 덤보문어가 잘 크긴 했지만 좀 더 전투적인 능력 가지고 있는 애로. 개코 원숭이. 이러면 니알라? 샌드웜? 얘보단 좋을 것 같습니다. 뭘 쓰든지. 스택은 두 번 더 돌리면 되고요. 두 번 돌려서 그거 좀 찾아놓읍시다. 소세지? 소세지 먹고 reroll 한 번 딱 좋은데요? 남극 크릴 새우 좀 찾아둘라고 했는데 안 떴습니다. 아, 이득교환. 오케이. 홍합. 5tier 발견 볼까요? 6tier 발견 볼까요? 6tier에는 메인 멤버 하나밖에 없지만 서브로 쓸만한 예티나 용, grizzly bear 같은 것들 있습니다. 5tier 볼게요. 영구 멤버 찾는 게 제일 베스트라서. 안 떴고요. 이러면 니알라 쳐내고 햄스터 하든가 개코 원숭이 빼든가. 개코 원숭이 이것도 발견 볼 수 있고 흡혈박쥐 떴습니다. 이러면 reroll 몇 번 볼 수 있죠? 3번 reroll 더 해야 되네요. 새우 좀 먹고 싶었는데 다음 턴에 먹을 거니까 저는 지금은 상관없어요. 이거는 3번 reroll 할 수 있으면 햄스터 능력 한번 발동시키고 팔고요. 두 번만 더 돌리면 되죠. 무료 reroll 두 번 있어서 이번 턴에 버프를 줄 수 있습니다. 덤보문어를 안 받네. 잘 떴어요. 지금 되게 갖추기 어려운 각인데도 이 정도 진행이면 매우 잘 풀린 판입니다. 아, 이거는 좀 아쉬운데.
자, 그래서 여기서 당근 나오면 제일 좋습니다. 감나면도 좋고, 우리 몬티, 빠따 토끼 있을 수도 있고요. 메론 줘서 상대방 혹시 슈팅 날리면 방어하기 위해서 하나만 가져갑시다. 이제는 찾을 것들이 많습니다. 그냥 돌리죠, 이건. 라비올리? 아, 이거구나. 이거 정말 별론데 그냥 넘길게요. 저거는. 찾아야 될 게 해삼 하나도 안 떴네요. 어쨌든 박쥐도 두 개 나눠 쓴다고 했는데 일단은 지금 멤버로 전투를 당장 진행하겠습니다. 상대는 해삼 쓰고 있네요. 오케이, 흡혈박쥐 잘 뜬 거 좋습니다. 용 예티. 예티 써서 합쳐가면 좋을 것 같고, 덤보모는 이거 자꾸 안 쓰는데 빠르게 팔겠습니다. 아니면 용으로 해서 좀 버프를 전체로 준다? 예티가 나을 것 같습니다. 박쥐도 두 자리를 돌렸어야 되기 때문에 예티가 투입되면 얘한테 버프 줄 일이 없죠. 개코 원숭이도 팔아버리고 박쥐 사고 나머지 다 reroll 하면서 해삼이나 초콜릿, 흡혈박쥐, 마지막 초콜릿 하나 먹어둡시다. 이러면 배치 순서는 뭐 아무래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질병 덱들 안 한다 사람들이. 승리. 초콜릿, 박쥐, 나머지는 안 쓸 겁니다. 박쥐 레벨. 아, 이거 맞아? 4원? Reroll 한 번만 볼까요? 초콜릿 얼려둔 상태로 reroll 한번 봅시다. 해삼 떴습니다. 이러면 지금 6원 남기고 싶거든요. 전투력이 좀 낮아지는 걸 감안하고 부채홍합을 팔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죠? 좀 불안하긴 한데 이제부터는 해삼의 능력도 발동을 합니다. 그러면 흡혈박쥐가 또 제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겠죠. 과연. <laughs> 자, 일단 제가 생각한 메커니즘대로 굴러가요. 디버프가 하나만 들어가도 이 흡혈박쥐 두 마리 분량이 다 버프를 가져갑니다.
해삼까지. 해삼 나눴을 거니까 샌드웜 빠지고 해삼 박쥐 하나 더. 팔고서 뭐 토마토 너무 오버죠? 별로 같고, 저기 이제는 만티코어 찾아야 됩니다. 신규 기물 자꾸 나오네요. 초콜릿 하나 더 한다. 근데 지금 예티를 쓰고 있어서 굳이 싶습니다. 아마 지금 전투까지 좀 약할 것 같고, 상대방 그렇게 세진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영구 버프들 지금 들어간 거죠? 맛있음. 아, 앞에 선두 박쥐에 의해서 전부 컷. 이제 봅시다. 해삼 먼저 2레벨 보단 이거 2레벨 먼저 줍시다. 예티 안 쓰고 4원, 3원, 초콜릿 하나 끝. 이러면 맛있으면 총 4마리한테 걸고요. 이제 데미지 뽑는 거는 2마리한테 총 8데미지, 12데미지. 야, 데미지 많이 들어가죠? 아, 곰이 좀 쓰러졌어야 되는데 이건 아마 질 것 같습니다. 상대 스탯도 높고 구성도 꽤나, 꽤나 강력한 덱이라서. 이번에 저 범용 버프 하수인들이 많아가지고 사실 저런 식으로 구성하는 게 훨씬 강할 겁니다. 어디 보자. 이게 사실 맛있음으로 버프 주는 거는 만티코어가 있을 때나 좀 유효한 방식이고요. <laughs> 뭐야, 만티코어 나와야 됩니다. 아, 이 all sandworm deck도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 할만한데? 오, 다행이다. 초콜릿 넘어갔고 유니콘 레벨업. 만티코어 안 나왔고요. 해삼 합쳐버리고, 그쵸, 이게 결국엔 흡혈박쥐는 턴마다 2번까지밖에 발동이 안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기능만 생각하면 해삼을 한 자리만 쓰는 것도 가능은 합니다. 자, 전 넘길게요. 해삼 3원 남았고, 우와, 이건 좀 너무한데? 해삼, 아, 못 올렸다. 근데 지금 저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일단 굴러가긴 굴러갑니다. 예티도 좀 자꾸 버프 뺏어먹는 거 하루빨리 쳐내야 되는데. 수박. 얘가 쓰러지면 안 될 것 같고. 4원, 3원, 2원. 만티코어 나왔습니다. 좀 느리게 볼까 이번에? 아, 상대 세요. 40 트럼펫에다가 맛있음이 들어갔는데 퍽에다가 다 가려졌죠. 일단 두 마리 맛있음이 돼가지고 흡혈박쥐 발동은 전부 다 하기는 했습니다. 1체력 아깝고요. 교환, 교환. 아, 이거 교환 아니었으면은 그냥 뭐 확실하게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네. <laughs> 어차피 저기서 막히네. 뭐 이런 느낌의 덱입니다. 근데 지금 이번 판은 만티코가 너무 늦게 떠서 활용을 잘 못했어요. 예티가 좀 많이 뺏어먹기도 했고 좀 놓쳤습니다. 두 번째 판 가겠습니다. 제가 썩 좋아하는 스타트 이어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laughs> 토마토 놓쳤다. 노리는 게 6tier 하수인이라서 합성을 엄청나게 뒤로 미루든가 3tier에선 개코원숭이 정도 좀 쓸만할 수 있겠네요. 합치겠습니다, 이거는. 아하, 뭐 이거 무난한 것 같고 나머지 골드는 챙겨갑니다. 새우 얼리고 타마린, 타마린, 덤보문어도 좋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새우에서 크로아상 만났습니다. 지금 합치면 안 되죠? 이거는 레벨업 각을 좀 노리고 모기를 가져가는 건 좀 별로 같습니다. 마법보다 상요원이 있어서 그걸 좀 가져가고 싶은데 조롱박. 그냥 토마토 먹고 싶은데? 어우.
다음 턴에 아보카도 골드 많이 쓸 거 예상해서 괜찮아 보이고요. 이것도 골드 낭비 줄이려고 미리 사두고, 이것도 그냥 레벨업 용도로 가져갑시다. 크릴새우는 굳이. 야, 역시 타마린 4tier. 이제 레벨업 하면 5tier 발견 볼 수 있고요. 해삼 나왔습니다. 5tier 발견 볼 수 있고요. 저건 잘 모르겠네. 한 번 더 볼 수 있고요. 뭐 안 나왔습니다. 일단 해삼. 그냥 이대로 쭉 가야겠는데요. 덤보문어 정도 빠지고 그냥 다른 거 넣는 게 더 좋을 수 있겠고요. 아, 좀 어렵다. 자, 덤보문어 빼고요. 레드 드래곤 당장 전투력 센 거 가져와겠습니다. 뭐 여전히 지금 레벨업 할 수 있으면 좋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해삼한테 토마토. 토마토보다 더 좋은 것들이 있어서 지금 어차피 골드가 0원이네요. 자, 이제는 9피해를 줍니다. 3피해를 3마리씩. 3마리한테. 아쉽고요. 아, 좋고요. 여기서 또 추가적인 Sandworm. Sandworm 좀 늦었다. 저까지 하려면은 덱이 좀 어그러지고. 남극 크릴새우로 얼려가든가 아보카도를 많이 먹든가 그러고 싶었는데 일단 저걸로 만족을 하겠습니다. 무화과는 해삼한테 영구 멤버니까 일단 저기다 퍼걸 무화과 두고. Sandworm 맛있음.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위치 좋았고요. 이거 낙타 이것도 좋은데? 무화과 슈팅 위치가 꽤나 좋았습니다. 더 이상 뭐 레벨업 노릴 건 아니고 5tier 도착했으면 해삼, 박쥐 이 두 개를 최대한 많이 찾겠습니다. 중간에 거쳐가는 거를 좀 써도 됩니다만 초콜릿 먹으면서 갑시다. 이건 해삼 이거 나눠서 넣을게요. 얘는 히롤라 빠지면 좀 많이 약해질 것 같은데 가비알도 좋고. 해삼 레벨업 6tier에서 레드 드래곤보단 얘가 더 셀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턴 종료.
마멋은 먼저 쓰러지기 때문에 얘가 버프를 먹을 것 같진 않고, 이 맛있은 버프를 연구 멤버인 해삼들이 먹는 게 제일 좋거든요. 아, 좋습니다. 야, 빌드업 좋다. 뭐야 이거, 잠깐만. 5체력 7승? 초콜릿을 해삼한테 일단 해삼 만티코어 줬습니다. 회색곰 빼기가 너무 싫다. 이거 빼면은 약해지는 게 확 그럴 거라 마멋을 빼겠습니다. 얘는 제일 먼저 싸워서 맛있은 버프 먹지 말라고 먼저 쓰러지고요. Reroll 초콜릿. 자, 박쥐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맛있음이 44 버프로 변경이 됐습니다. 2배가 되기 때문에. 네, 기본적으로는 22 버프밖에 안 주거든요. 자, 두 번 나눠서 주는구나 저게. 야, 곰 하나도 안 먹은 거 좋았습니다. 8승? 생각보다 덱이 좀 센데요? 자, 만티코어. 회색 곰은 아니고요. 그리즐리가 아니라 예티. 유니콘 쓰는 것도 괜찮습니다. 질병 기물이 워낙에 많아서 그냥 범용적으로 쓰기에도 괜찮은 녀석이긴 합니다. 새우에서 찾을 게 좀 많긴 한데 지금 승리가 좀 부담이 되긴 해요. 일단 찾는 거 제일 좋은 거 나왔고요. 이거는 해삼이 먹읍시다. 마지막 reroll. 흡혈 박쥐 하나만 찾으면 지금 덱이 완성됩니다. 아, 유니콘. <laughs> 자, 맛있은 버프를 이번 턴에는 별로 받지 못했습니다. 자, 회색곰 빠지고 박쥐 하나에 새우로 뭐 찾으면 좋을까요? 구지입니다. 제일 좋은 게 이 커런트인데, 커런트 먹으면 그 턴은 되게 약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하고, 지금 예티도 지금 임시 투입을 하고 있으니까 reroll해서 추가적인 박쥐가 나오면 그때 교체를 해도 되고, 아니면 좀 더 울거먹은 다음에 교체를 해도 되고. 배치 순서 잠깐만, 근데 맨 뒤에 이번에 좀 맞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 순서대로 가볼게요.
진 거 맞죠? 괜찮습니다. 체력이 많아서. 아, 초콜릿 넘어갔네. 해삼에 돈 쓰는 게 맞을까? 일단 써봐. 5원, 4원, 해삼. 나 흡혈박쥐가 많아야 되는데 일단은 3체력 남았으면 그래도 체력이 많은 편입니다. 또 유니콘. 맛있으면 하나밖에 없어요. 체력은 보존했고, 해삼 또 빼고, 해삼 3레벨이네. 그리고 흡혈박쥐 2레벨 먼저 찍읍시다. 예티를 좀 더 오래 쓰면서 나머지 애들도 3레벨 노려보겠습니다. 만티코어, 해삼, 초콜릿. 자, 아마 다음 턴에는 예티를 빼야 될 것 같습니다. 맛있어요. 상대가 레벨은 높은데 덱 조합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거든요. 아, 맛있은 버프. <laughs> 맛있게 들어가요. 아, 근데 마지막에 너무 셌다. 오케이. 자, 추가적으로 찾아주나요? 흡혈박쥐 13원. 예티 빠지면 박쥐를 총 3개 쓸 수 있겠네요. 2레벨짜리 2개 쓸 수 있겠습니다. 못 쓰네? 그래도 빼는 게 맞았을 것 같아요. <laughs> 잠깐. 이제 보니까 왜 만티코어에 초콜릿 준 게 좋아 보이지? 아, 흡혈박쥐 줍시다. 해삼도 먹고, 해삼 차라리 안 먹는 게 낫긴 한데 일단 덱 각을 위해서. 그리고 만티코어 맨 뒤에 놔야지 혹시라도 맛있으면 최대 이득을 또 챙길 수도 있거든요. 자, 맛있음 버프를 주려면 얘가 좀 애매하네. 모르겠다. 자, 턴 종료. 오, 셉니다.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또 무승부. 야, 이번 턴에 이제 예티가 없습니다. 해삼 진짜 이거 더 할 필요 없는데 좀 골드가 아깝습니다.
초콜릿, 만티코어 주자. 이번 1월 마지막. 이제는 크리에이티브 해가지고 이제 오크라퍽이라든가, 물론 오크라퍽은 이번에 생으로 있습니다만 버섯을 좀 활용할 수 있을까요? 만티코어 버섯 정도면 사고방지 정도로 할 수 있겠네요. 턴 종료하고 이번 턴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왠지 좀 기분이 마지막 판이 될 것 같거든요. 자, 맛있게 상대방들 전부 다 먹였고요. 유니콘 효과로 맛있음이 두 개가 제거가 됐습니다만 이제 박쥐 두 마리 나눠진 게 각각 8데미지, 4데미지씩 줬습니다. 자, 맛있음 쓰러지면 만티코어 효과로 4배가 돼서 짠짠짠짠 하고 좀 무서운 녀석이 튀어나왔어요. 저 공격력이 낮아요. 예, 제가 이득 교환했고요. 50체력 컷. 마지막으로 맛있음까지. 아우, 좋다. 자, 해삼으로 상대방 기물들 맛있게 먹어치웠습니다. 별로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굴러가는 덱이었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하지만 이거는 좀 만티코어의 힘이 강하다? 그렇게 봐도 되겠습니다.